사 번 문제, 어, 분모 문제에 같은 꼴이 있으니까 치환을 해서 풀어줄게요. 그래서 보시면 최소값이 마이너스 일보다 크게 한다 했으니까 sin x를 t로 치환하고 치환할 때 범위까지 써줍시다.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구나 정도까지 보시면 이 에프엑스를 치환했는데 이 마이너스 t분의 일 플러스 에이티겠지. 그래서 유리함수꼴로 우리가 해석을 한다 라고 접근을 하기 때문에, 그치? 어, 이렇게까지 두시고 정리한 거는 쌤이 그냥 갖고 올게요. 정리해 주시면은 티 마이너스 이분의 여기 있는 게 마이너스 이에이 빼기 일 빼기 a까지 정리가 아마 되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 포인트가 뭐냐면 이쪽에 있는 게 지금 사분면을 결정시키는 건데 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영인지를 몰라서 그 기준으로 한번 기준을 나눠줄 거야. 그래서 첫 번째 기준부터 가시면은 첫 번째 마이너스 이에이 빼기 일이 양수일 때로 갈게요. 그럼 이제 점근선에 대한 얘기를 할 건데 점근선은 지금 x가 지금 이인 거고 y가 마이너스 a인 거야. 물론 지금 x가 지금 여기서 t 역할이긴 하지만. 그래서 한번 점근선도 살짝 그려보시면 이렇게 한번 그릴까요? t 점근선인데 그냥 직선으로 그릴게요. 그냥 t가 이, y는 마이너스 a 이렇게 있는 거지. 그럼 이제 마이너스 이에이 빼기 일이 양수일 때에는 사분면이 이렇게 이렇게 그려질 때 보겠지. 근데 그 t가 마이너스 일부터 몇까지 움직일 때? 일까지 움직일 때니까 t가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는 한 이 정도까지 움직일 때 보겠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결국 결론적으로는 이쪽에 움직일 때 보겠다는 얘기네. 그럼 이 빨간 부분에서 최소값이 마이너스 일보다 커야 한다라고 했으니까, 그치? 어, 우리는 지금 여기 있는 함수를 잠깐만 t에 대한 함수니까 그냥 지티라고 둬볼게. 지티라고 두고 가보자. 그럼 여기 함수에다가 최소값은 우리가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움직인다면 일을 넣었을 때가 당연히 최소값이어야겠지. 그래서 지일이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를 풀어줘야 돼. 그럼 여기에 집어넣어서 너네가 풀어주시면 아마 이런 관계식이 나올 거야. a가 마이너스 이보다 크다 라고 나올 텐데 지금 우리가 설정된 범위랑 연립을 해줘야 되는 거니까 너랑 너 연립해주면 a가 마이너스 이보다 크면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작아야 한다 정도까지 연립이 되실 거야. 두 번째 할게요. 마이너스 이에이 빼기 일이 음수일 때도 있겠지. 그럼 똑같이 가보자. 이제 똑같이 갈 텐데 점근선은 똑같이 그릴게요. y는 마이너스 a, t는 이 정도 있다고 둘게. y는 마이너스 a, t는 이 정도 있으면 너가 음수일 때 확인하면 너가 음수일 때는 이렇게 그려줘야겠지. 이렇게. 근데 역시 t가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움직이니까 여기부터 이 정도까지 움직일 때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움직일 때 이만큼 움직일 때 요번에 최소값이 언제야? 일을 집어넣었을 때인 거지. 그러니까 요번에는 g 함수의 어 미안해 일이래. 마이너스 일인 거지. 그래서 이때는 이 g 함수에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은 게 마이너스 일보다 커야 된다를 연립해 주시면 그때의 값이 이쪽 범위가 a가 사보다 작다고 나올 거야. 근데 역시 우리 전제의 범위랑 연립해야 되는 거니까 a가 사보다 작은 건데 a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크다까지는 나올 거야. 그럼 이제 마지막 범위를 하자. 세 번째, 빠뜨리지 말아야 되는 건데 마이너스 이에이 빼기 일이 몇이 될 때? 영 될 때. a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 될 때는 따로 체크하자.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일 될 때인 거니까 이 지티에 대한 함수인 건데 어차피 지금 이쪽에 해당하는 부분은 당연히 분자가 빵이니까 빵이 될 거고 남는 게 마이너스 a만 남는 거니까 a 대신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집어넣으면 지티는 그냥 이분의 일인 상수함수인 거지. 그럼 최소값이 무조건 마이너스 일보다 큰 거는 만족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란 얘기지, 이렇게. 그래서 추가적으로 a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 때도 추가해야 된다 라고 해서 우리가 지금 구한 세 개, a 요거일 때, 요거일 때, 요거일 때를 지금 뭐해? 다 합쳐줄 수가 있겠지. 다 합쳐주시면 결국 다 이어 붙이는 거니까 아이고 파란색 주세요. 이렇게 a가 사보다 작고 결론적으로 어때야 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아니고 몇이죠? 어, 마이너스 이죠. 마이너스 이보다는 크구나 정도까지 이어 붙일 수 있다는 얘기니까 너가 알파, 너가 베타인 거니까 베타에서 알파를 뺀 값은 육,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